어, 목포는 항구다. 들어와 들어와. 자, 오늘 봐드릴 분은 목포시 하당의 테일러메이드를 운영하시는, 예, 대표님의 예, 그 손금인데요.
소문 다 나가.
어, 이분 손금을 제가 자세히 한번 봐드리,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금을 볼 때는 항상 생명선, 두뇌선, 자, 감정선을 이렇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 중에서도 예, 이제 운명선, 이렇게 운명선이 가고 있고요. 사업선이, 아, 재물선이 이렇게 가고 있고 사업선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선이 나올 건 다 나왔는데, 이제 여러분들 봐, 보셨을 때 가장 특별하게 보여지는 게 지금 이렇게 비선들이 이렇게 많이 보이잖아요. 이런 선들은 눈물이 있는 구간인데 아마 사십 대 어, 후반에서 오십 대 정도 그 다가가는 그 순간에 본인한테 좀 안 좋은 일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. 어, 생명선을 보면 생명 모든 그 일의 근원은 이 생명선을 보고 판단을 하는데, 어, 젊었을 때까지는 어, 많은 그런 역, 어, 일들이 발생을 했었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부분에 보면 그 간담 췌장이 담당하는 이 구간이 여기서 한번 끊겼고 그 밖에 살짝 이렇게 넘어갔잖아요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그 특히나 면역력이나 간 해독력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각별히 어, 조심해야 될 그런 부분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쪽을 이렇게 보면 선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 거잖아요. 근데 이런 부분은 본인 안에 내재되어 있는 뭔가로 인해서 자기가 이렇게 감싸 아, 아는 그런 뭔가가 있을 겁니다.
음,
이거를 어 뭐 일을 할 때 일을 잘 풀려야 되는데 잘 풀리지 않는 그런 격이 될 수도 있고요. 어 해석하기 나름인데 뭐 건강이 좀 안 좋아서 건강 때문에 많이 어 그것 때문에 일에 제약을 받는다든지 그런 역할들이 주로 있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젊었을 때. 그렇지만 지금 현재 나이는 좀 오십오 세에서 좀 육, 그 정도 중간 정도 되는데 잘 버텨내고 잘 넘어왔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아주 어, 괜찮다 볼 수 있겠습니다. 두뇌선도 두뇌선은 자 이렇게 월구 쪽으로 아주 잘 뻗어져 있는 걸 보니까요. 어, 머리는 굉장히 좋았을 법합니다. 근데 머리 이렇게 S자로 두뇌선이 되면 머리의 유연성이 굉장히 좋다는 뜻입니다. 사고나 판단이나 어떤 문제가 있었을 때 그 머리의 유연성은 이 두뇌선을 보고 판단하거든요. 그러면 굉장히 이렇게 길게 나와 있고 문제 해결 능력도 아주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. 이 월구는 뇌를 뜻합니다. 뇌를. 뇌를 뜻하기 때문에 머리를 평소에 많이 쓰는 역할들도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운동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머리 쓴 경우가 있을까 모르겠네요. <laughs> 예, 농담이고요.
음, 음,
자, 이 이제 감정선인데 이 감정선을 봤을 때 자, 부드러운 이, 어, 이렇게 리더십 타입이에요.
음,
그러니까 뭐 추진력 있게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는 사람들보다는 이분은 어떤 일을 할 때 풀어서 소통하고 이 말을 잘하는 그런 손금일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.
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장애선들이 이렇게 쭉쭉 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아, 좀 안 좋았을 법 했는데 삶에 있어서 그렇게 순탄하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나름 잘 버티고 잘 이렇게 이겨내서 오셨다는 게 대해서 굉장히 크게 어, 칭찬만 하겠습니다. 자, 손바닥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넓게 펴졌을 때 여기가 성공구라고 하거든요. 이 성공구, 여기가 우리 화성, 화성평원의 전체적으로 본인이 살아온 인생의 그런 삶의 어, 그 길이라다, 길이다 보면 여기가 한 삼십 퍼센트, 여기가 칠십 퍼센트 이렇게 구조가 잘 맞으면 아주 좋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.
음.
근데 균형이 아주 잘 맞춰져 있습니다. 이게, 어, 재물선도 어, 사업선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. 근데 재물선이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아직 보여지지 않았어, 않아서 어, 이제 삶의 만족도를 뜻하거나 성취도, 성취감이나 재물의 취득 그런 걸 많이 느끼는 그런 구간인데 좀 의아하게 좀 보일 수가 있고요.
음. 음.
그 다음에 이제 사업선이 오십 이후로 이렇게 사업선이 이렇게 나간 걸 보면 젊었을 때는 운명선이 그렇게 없어요. 어, 이분의 좀 특이사항은 어, 좀 그렇습니다. 이렇게, 어, 젊었을 때 공무원을 좀 하셨다고 하는데 공무원을 하게 되면 안정된 운명선이 이렇게 좀 나와야 되는데 그 운명선이 없는 게 좀 특이하네요.
음.
근데 오십 이후에 사업선에 그 직업운이 나온 걸 보니까 어, 이게 좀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특이한 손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음.
원래 운명선이 여기에서 멈춰버리면 사업을 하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실은, 예, 실은 이렇게 운명선 여기 없는 상태에서 여기에서 운명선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사업은, 어, 추측컨대 오십 이후에 좀 잘 풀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, 어, 가늘하게 이렇게 가는 방향이 있고 여기는 없는데 원래 공무원들한테 자주 나오는 손금이 이 샵이거든요.
음.
우물정자가 있는데 이분도 그런 영향 때문에 이렇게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이분은 단기 기억력이 아주 뛰어난 손금입니다. 단기 기억력, 그러니까 벼락치기 공부를 잘한다는 그런 뜻으로 볼 수가 있고요. 어, 근데 이 일에 대한 추진력은 나름대로 있습니다. 왜냐하면 막신금 아류처럼 이분도 좀 이렇게 되는 거 보면 자신의 몸을 좀 챙기고 일도 하고 좀 이렇게 뭔가 이득을 보고 해야 되는데 이분도 어찌 보면 헌신하고 본인 몸을 어 많이 그 쓰면서 돌보지 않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나중에 몸이 고장날 확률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자신의 몸을 잘 챙겨, 챙기고 어, 살아가면 어, 좋은 삶이 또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런 이 젊었을 때 정리하겠습니다. 젊었을 때 나름대로 고생했었는데 어, 그 고생한 게 차곡차곡 잘 쌓여서 지금은 어, 삶을 편안하게 풍족하게 누리면서 잘 사실 수 있는 손금이라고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이게 금성대, 마지막에 금성대인데 이 금성대는 좀 인기 연예인, 그 다음에 좀 예민한 사람한테 많이 나오는데 이제 나름대로 이 금성대를 잘 활용해서 어, 사회생활을 한다면 본인한테 많은 사람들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까지 드루와티비 손금연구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